안녕하세요. 대한민국 키즈의 스타일링을 제대로 책임질 유잼패피 유정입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키즈들의 패션을 책임질 언니, 엄마, 이모, 오민아입니다. 힙해요.
너무 힙하고 요즘 스타일 같아요.
약간 포즈도 왜 약간 이렇게 하고 있어야 될 것 같고. 무슨 일이죠? 자전거.
힙한 댄스? 크로카?
오!
크로카?
가능해? 아, 이게 크로카야.
죄송합니다.
유잼패피의 진행 방식을 알아볼까요? 미션 의뢰가 들어오면 유정이와 미나 이모가 팀을 나누어서 대결하게 됩니다. 팀원들과 함께 쇼핑 미션을 통해 스트리트 룩을 완성하세요. 바로 이어지는 댄스 미션이 있습니다. 완성된 빈티지 스트리트 룩을 입고 도전하는 히든 미션, 숏폼 댄스 챌린지를 진행합니다.
큰일 났네.
근데 스타일링은 자신 있는데 춤추는 게 저 완전 몸친데 어떡하죠?
그러니까. 그러면 유정이랑 저랑 한 팀인데 다른 팀이에요?
우리 대결입니다, 우리.
대결이라고요?
아, 머리야.
자신 있다.
오케이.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스트리트 댄서를 꿈꾸는 13살 엄혜성입니다. 제가 지금 입은 스트리트 룩은 밑에는 검정색 조거 팬츠, 위에는 주황색 후드티입니다. 네, 보통은 이렇게 입거나 아니면은 밑에도 잘 미끄러지는 바지를 입곤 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섹시걸 15살 송하늘입니다. 제가 입은 룩은 all black으로 무난하지만 이 나비로 포인트를 준 예쁜 옷이고요. 그리고 이 옷은 제가 첫 공연 때 입은 의미 있는 옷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교 6학년 조은솔입니다. 저 또 왔어요. 네, 오늘 룩 설명은요. 제가 좋아하는 tie-dye 티셔츠와 제가 춤출 때 많이 입는 오버핏 바지와 그리고 저는 춤출 때 모자로 포인트를 많이 주기 때문에 모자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걸크러쉬 초등학교 5학년 이지민입니다. 일단 바지는 힙한? 춤출 때 편한 옷을 입었고요. 위에는 형광 옷을 제가 좋아하기 때문에 포인트를 이렇게 줬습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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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너무 예쁘다.
오늘 대충 그러면 3대3으로 팀을 나눠야 될 거 아니에요?
아, 일단 그래도 우리 유정이 먼저. 누가 마음에 들어, 유정아?
저는 이 언니 스타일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요 친구 스타일.
팀 나누기 선택 댄스 챌린지를 하겠습니다.
에?
자, 무반주로 춤을 먼저 게스트가 춰주면 이게 어떤 춤인지 먼저 맞추시는 분한테 팀 선택권을 드립니다.
정답! 브레이브걸스.
네.
정답! 여자아이들.
아니에요.
내가 아는 건 여기까지가 단데?
마피아!
정답.
자, 지민이 유정이 팀.
마피아가 노래 이름이에요? 그룹 이름이에요? 정답! 블랙핑크!
블랙핑크의 뭐?
가수만 맞추면 좀 맞게 해줘요. 뭐라고? 총, 총, 총. 정답! 블랙핑크 총! <laughs> 우리의 팀명은요? 혜성이가 정했기 때문에 우리의 팀명은?
We are the 멋!
약간 요 두 친구에게서 우러나오는 약간 힙한 느낌을 좀 제대로 한번 살려볼까 합니다.
저희는 브라 <laughs> 블랙이랑 화이트를 맞춰서 룩을 꾸밀 거기 때문에 그렇게 블랙 화이트로 했습니다.
페피입니다. 검은색이랑 화이트로 맞출 생각이어서 검은색이랑 화이트 위주로 많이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나는 검은색으로 할까 아니면 화이트로 할까?
화이트.
그냥 일단 한번 봐보자, 일단.
그래, 그래.
여기다가 뭐 바지 같은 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넣고.
너 언니 바지 이거밖에 없어.
어. 그러면 우리 자기 거는 자기가 알아서 골라서 두 개의 착장을 만들고, 그래서 두 개 이렇게 입고
아, 의견 내서?
그래.
와서 우리 어떤 게, 둘 중에 어떤 게 괜찮은지 한번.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고 바지를 보려고 하는데 길이가 있는지 없는지를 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볼게. 네.
이렇게.
저번에 교복에 같이 언니랑 했는데 또 만나게 돼서 너무 좋아요.
응.
이것보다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어? 다 하고 있을까?
그러게 지민의 언니, 미안.
뭐야, 이 팀은 분열이야?
잠깐만요.
이 팀은 분열이에요? 따로따로 다른데? 줄?
봐도 됩니다.
줄 쇼핑.
옷을 한번 봐봤는데 후드티 같은 것도 묶어가지고 입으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니면 유정이가 tie-dye니까 우리도 그냥 tie-dye로 맞춰버리는 거야? 저기도 tie-dye 많거든, 여기랑.
그래.
아,
tie-dye로 맞출게요, 그냥.
응, 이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요것도 이렇게 해가지고 고무줄로 묶어가지고 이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아.
짠!
와, 예쁘다! 완전 예뻐, 완전 예뻐.
어때요?
완전 예뻐.
예뻐요? 감사합니다. <laughs>
언니 진짜 예뻐. 이거 진짜 예뻐, 진짜 예뻐.
예뻐? 나 이걸로 할까?
근데 이것도 파란 색깔, 저것도 약간 파란 계열이니까 이렇게 해도 되겠다.
그럼 한 번 더 입고 와볼래.
제가 자르자는.
오, 너무 예쁘다.
진짜 예뻐, 진짜.
근데 이거 잘라도 되죠?
여기 한번 이렇게 걷어볼래?
와, 진짜.
와, 우리 대단하다. 계산도 안 했는데.
우리 계산도 한 번도 안 했는데 대박이네, 우리.
와, 대단하다.
우와, 저희 정말 대박이에요.
대단해, 우리.
We are the 멋! 지금부터 저희는 옷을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아, 우리가 색깔을 어떻게 가져가면 좋을까?
화려하게.
화려하게? We are the 멋이니까? 화려하게 갈까? 우리는 정말 그냥 솔직하게 그게 다예요. 힙하게. 약간 초딩 친구들에 비해서 우리 고학년이니까 우리는 딱 딱 이게 센스 있게. 괜찮아? 괜찮지?
네.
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 이런 거 하는 거 보니까 옛날 사람이지, 맞지?
네.
<laughs> 평소에 혜성이 스타일은 어때?
빠른 인정.
저는 약간 좀 헐렁하게 입고.
학교 갈 때는 어떻게 입고 가? 학교 갈 때도 loose하고 박시하고 힙하게 입고 가? 아니 요새 교복 안 입어도 학교에 그렇게 입고 가도 돼?
그거 안 입잖아요.
어.
네.
그러면 단정하게 입어야지. 셔츠에다가.
네?
<laughs> 나는 아까부터 저 룩이 너무 하늘이한테 예쁜 것 같아가지고. 이거. 어때? 세트 위아래로. 나는 저 옷이 그냥 세트로 입었으면 좋겠어. 어때?
전 좋아요.
오! 야, 세상에 너무 예뻐. 일단 그래도 약간 느낌 맞지? 그치, 그치. 아, 너무 예쁠 것 같아. 11만 원, 13만 원에 14만 5천 원 딱 된다. 딱 된다. 청바지를 입을까?
이거를 한번 입어보고.
어. 자, 갈아입고 오세요. 화이팅! 예쁠 것 같아. 아! 그래? 야, 근데 핏이 완전 완벽하다. 너무 예쁘다. 그치?
네.
아, 허리는.
허리는 괜찮아요.
허리는 괜찮아? 좋아, 콜!
코디 스트릿 댄스룩 3:3 배틀.
일단 저희는 팀명이 뭐죠?
We are the
We are the 멋! 딱 멋스럽게, 힙하게, 깔끔하고 정제됐지만 포인트 있게. 일단 우리 하늘이는 비율을 잘 살리기 위해서 딱 crop. 거기에다가 high waist. High waist로 깔끔하게 이렇게 전체적으로 조금 실루엣 살려지게. 혜성이는 이제 우리 하늘이의 약간 요 컬러에 비슷하게 맞춰가지고 파란색 블루끼를 좀 넣었고, 그리고 아래쪽도 보시면은 약간 스트라이프로 해가지고 street 감성. 저는 약간 블랙으로 약간 이제 있으나 마나 약간 민폐.
<laughs> 그림자?
<laughs>
저희 팀명은 타이다이 걸스입니다. 팀명이 왜 바꿨냐면 그 원래 불화였잖아요. 근데 블랙이랑 화이트가 너무 없어가지고 이렇게 타이다이 걸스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언니는 <laughs> 이 모자, 검정색 모자로 포인트 줬고요. 후드티와 저는 맨투맨 여기 셔츠로 이렇게 다 다르게 포인트를 줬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셔츠가 되게 예뻐서 이렇게 이 셔츠로 했어요. 그리고 이 바지는 원래 언니가 입고 있었던 바지로 했습니다.
히든 미션 숏폼 댄스 챌린지.
댄스 배틀을 할 장소를 고르는 건데, 자, 장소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네.
여기 먼저 보자.
오케이, C. 이거 예쁜데? 오, 우리랑 맞는 것 같아, 이거.
다른 방도 가볼까요?
네. 여기 가보자.
B방, B방이네. 우와, 완전 파랗다. 오, 예쁘다. 오, 예쁘다. 와, 오토바이 완전 멋져. 오, 이번에는 A방.
오,
와, 진짜 예쁘다. 와, 벽돌 봐봐.
와.
자, 투표하자. 먼저 C방.
처음 갔나?
응. A방.
그러면 A방 선택했고, 자,
왜 A방?
네, 가겠습니다. 고!
한번 안무.
오, 오, 요런 느낌. 오케이, 접수. 네네. 근데 생각보다 춤출 공간은 좁지?
네.
그지?
여기가 약간 파랑파랑하네.
그러네. 약간 우리 그 그래? 이 방 괜찮은 것 같아? 그래? 어때? 아, 진짜?
One pick이에요.
아, 정말?
지금까지 one pick.
아, 진짜?
A.
가자. 오. 아니, 어디가 좋아?
저는 솔직히 B.
저는 그래? 됐어요.
네, 어디를 고르시겠습니까?
저요? A.
A. 아, 다 A.
It's요.
공간을 골랐으면 이 공간에 대한 배틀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타이다이 걸스 어디 선택했죠?
A방.
A방. 자, 이쪽 팀 댄스 배틀을 하겠습니다.
저희도 A방. 아! 주최 측의 농간이야. 이거는 우리 팀을 지금.
갑니다. 다음 팀.
대박. 어?
A방의 선택은 위아더원 팀입니다.
그러면 일단은 리더를 투표하죠.
그래, 리더 하고 싶은 사람 손을 들어주세요. 한 명 투표를 해야 되는데
상처받지 마.
네.
자, 생각 다 했으면 말해줘.
<laughs> 아 진짜 이건
하나, 둘, 셋.
아니. 왜냐하면 왠지 그 막 동선이나 그런 걸 잘 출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맏언니잖아. 그래서
너는 뭐 이렇게 이렇게 할래?
이렇게, 이렇게.
모델 포즈 하지.
아니, 너무 이상하다. 아니면 이렇게 하는 거 어때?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시작.
네네.
오! 아, 이거 어려워. <laughs> 얘들아, 춤을 못 추겠는데.
다리.
Pack your bags. I got a one-way ticket to explore the world tonight. I want you back, so come with me. Don't look back. I wanna show you the wonders of the universe, girl. Take my hand and you will see. We've got just one life, baby. So live it up, take it one day at a time. Keep it shining like the stars we see above. I wanted to be here by my side, my tropical love.
오늘 두 팀 다 너무 잘해주셔서 저희 스텝의 평가는 무승부입니다.
친구들 즐거웠죠? 네. 자, 여러분 이만 우리 인사할게요. 여러분 안녕!